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WhatchaTV의 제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 스팀 게임 실행 시 오류가 날 때, 아, 크러쉬 날 때 어떻게 해결하는지 제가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게임을 샀는데 어, 실행이 안 되면 참 억울하겠죠. 저도 이거 얼마 안 하는 게임이지만 게임을 샀어요. 근데 갑자기 실행이 안 되더라고. 한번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예, 이렇게 실행을 시켰는데 크러쉬가 났어요. 이 화면에서 도저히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참 억울하죠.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결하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닫아줄게요. 자, 첫 번째 방법, 게임 파일 무결성 확인. 이 게임이 안 됐으니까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해 줍니다. 속성, 로컬 파일, 여기서 게임 파일 무결성 확인을 해줍니다. 첫 번째 방법이에요. 에? 아, 모든 게 문제가 없군요. 자, 이렇게 하시고 다시 한번 실행해 보시고 또 안 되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에는 이제 호환성 테스트를 해줘야 되는데, 다시 속성에 가셔가지고 로컬 파일, 폴더 보기, 자, 이쪽으로 가셔야 돼요. 실행 파일을 찾아줍니다. 자, 실행 파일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속성, 호환성. 자, 저 이미 제가 체크를 해서 이게 돼 있는데 보통은 이게 체크가 안 돼 있어요. 체크를 하셔가지고 위-, 보통 이제 윈도우 팔으로 해주면 돼요. 자, 윈도우 팔 해주시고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해보세요. 되는지. 자, 세 번째 방법은 어, 그래픽카드, 컴퓨터 이제 그래픽카드 이제 드라이버를 업데이트 해주는 방법이에요. 가끔씩 이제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를 오래된 걸 사용하면 이제 호환이 안 돼, 호환성이 떨어져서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반드시 이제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를 업데이트 해줘야 됩니다. 아, 저는 이제 지포스를 쓰고 있어가지고 보통 다 지포스 쓸 거예요. 지포스 익스피리언스로 가시면 됩니다. 실행을 시켜주고 업데이트 드라이버로 가시면 돼요. 드라이버 가셔서 업데이트 확인. 최신 버전이 깔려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최신 버전이 안 깔려 있으면 보통 여기서 업데이트 창이 떠요. 아이콘을 클릭하셔서 업데이트 해주-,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세 번째 방법이었고요. 자, 네 번째는 다이렉트X랑 마이크로소프트 Visual C를 재설치를 해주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은 이제 보통 게임이나 프로그램을 실행시킬 때 필수적인 프로그램이에요. 만약 이 프로그램들이 제대로 설치가 안 되어 있으면 게임이 실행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재설치를 해주냐? 한번 탐색기를 통해서 찾아서 재설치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윈도우 탐색기를 켜주시고요. C 드라이브에 프로그램 파일로 가셔가지고 Steam, Steam Apps, Common, Steamworks Shared, Common Latest. 예, 여기 오시면 DirectX랑 이게 그 마이크로소프트 Visual C 플러스예요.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일단 DirectX를 들어가셔서 실행시켜 주면 돼요. 이게 프로그램, 이게 응용 프로그램이에요. 실행 파일. DirectX Setup 동의하시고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Visual C 플러스를 다시 깔아줄 거예요. 이쪽 Credist라는 프로그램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최근 가장 최신 버전으로 들어갑니다. 두 개가 있죠. 두, 프로그램 두 개가 있는데 두 개를 다 실행시켜 주, 주시면 돼요. 자, 여기는 저희가 설치, 이미 설치를 했기 때문에 복구를 할 거예요. 자, 복구. 나중에 재시작하겠습니다. 밑에 거 설치해주고 같이. 자, 밑에 것도 설치해 주세요. 자, 복구. 자, 여기서 다시 시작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재시작해서 다시 들어왔고요. 이제 다음은 다섯 번째, 속임수로 다시 install하기. 자, Hero 씨지. 자, 다시 속성 쳐서 로컬 파일. 자, 콘텐츠 폴더 보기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 이 프로그램을 여기 있는 파일들을 백업해 둘 거예요. 자, 여기 복사를 하셔가지고 복사 바탕화면에 폴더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백, 백업이라고 쓸게요. 백업 쓰고 복사를 하셔가지고 예, 붙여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자, 이 프로그램을 관리해서 제거를 해줍니다. 설치 제거. 자, 제거가 됐어요. 제거가 된 상태에서 자, 설치를 해줄 거예요. 다시. 자, 설치를 해주고 나서 자, 보세요. 설치를 누르고 저는 여기 H에 설치를 합니다. 자, 설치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작업관리자로 가셔야 돼요. 가셔가지고 스팀 클라이언트 있죠? 끝내셔야 돼요. 자, 작업 끝내기. 그럼 꺼졌죠? 자, 그러고 나서 다시 스팀에 들어갑니다. 아, 일단 스팀에 로그인 하기 전에 다시 탐색기를 켜서 게임을 설치하려는 폴더로 들어가시, 들어가셔가지고, 자, 컴온, 이거 히어로 시즈라는 폴더가 있죠. 파일이 조금 카피가 되다 말았습니다. 그러면 아까 백업해둔 파일들을 다시 여기로 복사를 해줘요. 복사를 해줄게요. 덮어쓰기 합니다. 설치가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스팀을 로그인을 해줍니다. 라이브러리 보시면 여기 보세요. 아직 다운 받고 있죠. 자, 이게 다운을 받으면 다 된 거예요. 자, 이렇게 다운로드가 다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실행시켜서 확인해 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 여섯 번째 방법 보여드릴게요. 자, 마지막 여섯 번째 방법은 알티에스에스 설정 변경이에요. 보통 이게 보시면 시스템 트레이 보시면, 자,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엠에스아이 Afterburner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제 게임을 할 때 뭐 프레임도 보고 하드웨어적인 이게 정보를 화면에 표시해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 옆에 보시면 RivaTuner Static Server라고 있어요. 자, 보시죠. 보통 이제 엠에스아이 버너를 이제 설치를 하면 이 프로그램도 같이 설치가 돼요. 여기서 보시면 Application Detection Level이 있죠. 여기서 medium이 되어 있고 low가 되어 있고 이러는데 이 프로그램을 none으로 해주셔야 돼요. 보통 이 프로그램이 이제 게임 프로그램에 영향을 주어 가지고 가끔씩 이제 게임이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여기 none으로 해줄게요. 자, 그러고 나서 게임을 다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플레이.
짜잔! 예, 플레이가 잘 되죠? 예, 이렇게 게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스팀에서 게임 실행 시 crash가 날 때, 실행이 안 될 때 해결 방법들을 보여드렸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